알 수 없는 떨림과 한 손에 3천만 원이 담긴 종이 가방을 들고 벚꽃마을 404호를 나섰다. 정신은 여전히 몽롱했다. 현관에서 나설 때 그녀는 내게 과일을 깎던 과도를 건넸다. 오늘 밤 꼭 이 칼을 품에 지니고 있어요. 떨떠름했지만 거절할 이유도 없었다. 지금 내 신변이 안전하진 않았으니까. 칼을 받아 외투 안주머니에 넣었다. 딱딱한 감촉이 가슴팍에 느껴졌다. 저 그럼 가보겠습니다. 벚꽃마을 404호의 문을 나선 순간부터 발걸음이 가벼워졌다. 조금 전 계단을 올라올 때와 반대로 이 계단을 내려가는 길이 BGM이 필요할 정도로 흥이 났다. 귀신 씌어 죽을 일도 없고 빚도 사라질 거다. 아파트 입구에는 돼지감자군과 김 사장의 패거리에 그 남자가 있었다. 그의 발밑에는 담배꽁초 몇 개가 떨어져 있었다. 뭐 괜찮으세요? 아, 네, 뭐 그럭저럭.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뭐 이상한 일은 없었나요? 하도 안 나오셔서. 돼지감자군의 질문에 그녀와의 키스가 떠올랐지만 말을 아끼기로 했다. 뭐 딱히 없었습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근데 그건 뭡니까? 돼지감자군은 종이가방을 가리켰다. 돈 받아왔습니다. 뭐 정말입니까? 돼지감자군의 표정이 오묘해졌다. 반대로 조수석 남자는 환하게 웃었다. 뭐 일단 가시죠. 형님이 기다리십니다. 다시 검은색 차에 탔다. 그 여자가 뭐라고 안 합니까? 돼지감자군이 차에 시동을 걸며 물었다. 그 여자는 아무것도 모르던데요?
뭘요? 그 민철이 형님이랑 상백이 형님이 죽었는지도 모르던데요? 진짜요? 돼지감자군은 화들짝 놀랐다. 네, 뭐 그렇더라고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그럼 귀신 때문에 죽은 게 아닌 거네요. 조수석의 남자가 뒤를 돌아보며 말했다. 나는 그의 부담스러운 반응에 고개만 끄덕였다. 뭐 이거 완전 진짜 뭔가 뒤통수 맞은 기분입니다. 돼지감자군의 반응은 놀랍게도 그녀의 반응과 겹쳐졌다. 서로가 서로를 무서워했던 당사자들은 몰랐던 아이러니한 상황. 깡패들을 무서워한 신내림 받은 여자, 그리고 신내림 받은 여자를 무서워한 깡패들. 야, 이거 진짜 돈 벌기 쉽네. 조수석의 남자가 혼잣말로 말했다. 그러네요. 아, 이거 큰일 났네. 돼지감자군이 차의 속도를 올리며 대답했다. 차는 가까스로 신호에 걸리지 않았다. 갑작스런 가속에 몸이 휘청거렸다. 그나저나 축하드립니다. 귀신 없어서 아무 일도 안 생기면 비탄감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조수석의 남자는 뒤에 있는 나를 의식하며 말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창가로 고개를 돌렸다. 벚꽃나무들이 즐비한 경치가 한눈에 들어왔다. 근데 아까랑 가는 길이 조금 달랐다. 앞에 둘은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듯했다. 나는 침을 삼켰다. 아까 전에 흘렸던 커피 맛이 싸늘하게 맴돌았다. 입안이 기분 나쁠 정도로 텁텁해지기 시작했다. 검은색 차는 공터에 도착했다. 나는 잔뜩 움츠려 공포에 질린 상태로 차에서 내렸다.
왜 이리 늦었어, 이 돼지 감자 새끼야. 죄송합니다. 이 신호가 걸려불어서. 상철은 돼지 감자를 밀치면서 다짜고짜 나를 김 사장과 권 사장 쪽으로 끌고 갔다. 야, 최영민 씨가 드디어 왔네. 벚꽃마을 404호에 갔다 온 소감이나 들어볼까? 권 사장은 겁에 질린 나를 보며 말했다. 어이, 뭐야? 이 새끼 상태 왜 이래? 순간 몸이 부들부들 떨려왔다. 눈동자가 점점 올라가 흰자로 뒤덮였다. 순간 앞이 보이지 않았다. 나를 잡고 있던 상철도 놀랐는지 바로 내 몸에 손을 떼고 뒤로 말찌감치 물러났다. 야, 이씨, 뭐야! 김 사장의 목소리가 들렸다. 내 입에서는 갈라지는 소리가 튀어나왔다.
내 놈들 죽고 싶어?
공터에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렸다. 다름이 아닌 내 몸에서 난 소리였다. 경련을 일으키던 내 몸은 점점 앞으로 꺾였다. 배를 부둥켜 잡고 흐느끼며 웃었다. 미친 듯이 웃는 소리가 공터를 가득 메웠다. 김 사장도 권 사장도 기괴한 행동에 말을 잃고 바라볼 뿐이었다. 몇 초간 미친 듯이 웃다가 나는 대자로 공터 한가운데 뻗었다. 몸이 살짝 들썩거릴 때마다 깡패들도 움찔했다. 아이씨, 뭐냐 지금 이 새끼 이거, 어? 이게 뭐 귀신 신고야? 김 사장은 놀랐는지 권 사장의 두꺼운 팔뚝을 양손으로 붙잡고 있었다. 야이씨, 내가 뭐라고 했냐? 그 귀신 있다니까 이 새끼야. 아이, 이 미친 진짜였네. 아이씨, 나한테 귀신 묻는 거 아니야? 김 사장은 진심으로 스스로를 걱정하며 말했다. 아이, 내가 말했잖아. 귀신 있다고. 아유 씨, 벚꽃마을 404호에 진짜 귀신 있다니까. 아우, 이 진짜면 큰일이잖아. 야! 김 사장이 자신의 오른팔로 보이는 사람을 불렀다.
야, 이거 내일 점집 알아봐. 아이고, 재수없어서 안 되겠네. 아, 네, 형님. 아, 내일 당장! 김 사장은 강조하며 다시 말했다. 아, 내가 뭘 했어? 아, 귀신 있다니까. 상철아, 우리도 저번에 갔던 점집 내일 간다. 잡아놔. 네, 형님. 상철의 대답을 듣자마자 권 사장은 돌아가려는 김 사장의 어깨를 잡으며 말했다. 야, 그나저나 1억은? 아니, 귀신은 귀신이고 계산은 확실히 해야지. 아예, 다음에 만나면 줄 테니까 기다려. 아니, 귀신 붙게 생겼는데 1억이 문제냐? 김 사장은 패거리를 데리고 차에 올라탔다. 외제차는 불이 나게 공터를 떠났다. 야, 운전 조심해. 강냉이 나간다. <laughs> 권 사장은 떠나는 차의 뒤를 보며 말했다. 그리고 돌아서며 자신의 패거리를 보며 중얼거리듯 말했다. 아, 민철이랑 상배이 새끼가 괜히 뒤진 게 아니라니까. 아우 씨, 오늘 잠 다 잤네. 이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숨은 붙어있는데 제가 뒤처리할까요? 돼지감자군이 공터에 널브러져 있는 나를 보며 말했다. 그래, 돼지감자야. 네가 좀 더 수고해줘야겠다. 저거 저놈 귀신 붙었을 테니까 잘 처리해. 사무실 오기 전에 소금 뿌리는 거 잊지 말고. 예, 형님. 그 뒤처리하고 사무실로 곧장 가겠습니다. 돼지감자군은 나를 들쳐매고 공터에 세워둔 자신의 차에 다가갔다. 그와 어울리지 않는 조그마한 빨간색 경차였다. 그리고는 뒷자리에 나를 실었다. 돼지감자야, 그 잘 처리하고 사무실로 와라. 수고하고. 상철의 말에 돼지감자는 꾸벅 인사했다. 뒷자리에 실린 나는 쥐죽은 듯 조용히 있었다. 돼지감자군의 빨간색 경차가 공터를 빠져나갔고 차는 다시금 벚꽃마을 404호 쪽으로 향했다. 그는 뒷자리에 누워있는 나를 보며 말을 꺼냈다. 야, 최영민 씨 연기 죽이던데요?
30분 전 돼지감자군은 가로수마저 듬성듬성 있는 외진 길가에 차를 세웠다. 옆에는 커다란 벚꽃나무가 있었다. 왜 여기에 차를 세운 겁니까? 수상한 낌새를 느낀 나는 나도 모르게 종이가방을 몸으로 끌어당기며 말했다. 저기 최영민 씨. 돼지감자군과 조수석 남자가 동시에 돌아봤다. 네? 옆에 상호 형님하고는 이야기가 끝났는디. 조수석 남자의 이름이 상호인 모양이었다. 둘은 내가 벚꽃마을 404호에 있는 동안 무언가를 꾸민 게 분명했다. 저 무슨 말씀이신지. 그 3천만 원 우리가 먹읍시다. 상호라는 사람이 말했다. 네? 돼지감자군의 표정이 돌변했다. 아까 전까지 볼 수 없었던 굉장히 차가운 얼굴이었다. 마치 냉채족발처럼 보였다. 어차피 최영민 씨 오늘 죽을 거였어요. 저희 큰형님이 최영민 씨 돈 못 갚을 거라고 최영민 씨 장기파리한테 넘기려고 했다고요. 그 말을 들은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벚꽃마을 404호의 그녀가 내게 해줬던 말이 떠올랐다. 저 오늘 밤 위험한가요? 제가 봤을 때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합니다. 정말로요. 그녀의 말은 사실이었다. 용한 점쟁이가 틀림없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되죠? 일단 그 3천만 원 중에 2천만 원 여기 벚꽃나무에 묻을 겁니다. 그럼 나머지 1천만 원은요? 그 1천만 원은 최영민 씨를 장기파리한테 넘긴 값으로 칠게요. 제가 최영민 씨 뒤처리 맡을 게 분명하니까 최영민 씨를 장기파리한테 넘기고 받은 1천만 원이라고 하고 저희 형님께 갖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 묻어놓은 2천만 원은 저랑 여기 옆에 상호 형님이랑 반씩 먹을 거고요.
내 몸뚱이가 1,000만 원에 팔린다는 것에 한번 놀랐고 자기들끼리 2천만 원을 꿀꺽하겠다는 그 이야기에 한 번 더 놀랐다. 그럼 저는요? 나의 물음에 돼지감자군은 어이가 없다는 식으로 웃었다. <laughs> 최영민 씨 목은 없습니다. 대신 최영민 씨는 목숨을 건지는 겁니다. 뭐 이렇게 안 하면 최영민 씨 오늘 장기 털립니다. 돼지감자군은 눈을 날카롭게 뜨며 말했다. 안 그래도 째진 눈이 더욱더 사나워 보였다. 잘 생각해요. 상호라는 사람이 기분 나쁘게 웃으며 말했다. 뭐 어찌됐든 선택권은 없었다. 1,000만 원 장기를 팔리는 것보다 귀신 들린 연기 한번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었다. 그나저나 상호라는 인간은 자신의 보스인 김 사장을 속이는 건데 의리 없는 새끼. 예, 하겠습니다. 근데 의심받지 않을까요? 아이, 그건 걱정 마세요. 저희 큰형님이 귀신이 있다고 완전 100% 믿고 있으니까. 그 아까 1억 거는 거 못 봤습니까? 일리가 있었다. 확실히 권 사장은 단단히 믿고 있는 모습이었다. 저희 같은 배 탔습니다. 한번 믿겠습니다. 최영민 씨 잘해야 돼요, 진짜. 네. 대답을 하고 나서 뭔가 아닌 것 같아 크게 한숨을 쉬었다. 차는 다시 공터를 향해 출발했다. 돼지감자군은 신났는지 콧노래를 흥얼거렸다. 괜히 3천만 원이 담긴 종이가방을 힘껏 움켜쥐었다. 그나저나 돼지감자군은 내가 벚꽃마을 404호에서 무조건 돈을 받아올 거라고 생각한 모양이었다. 와, 최영민 씨 연기 죽이던데요? 나는 눈을 떴다. 이제 일어나셔도 됩니다. 나는 몸을 일으켜 세우고 옷에 묻은 흙먼지를 털었다. 이제 괜찮은 건가요? 예, 이제 괜찮습니다. 근데 진짜 연기 잘하셨어요. 저희 큰형님도 그렇고 다들 속더라고요. <laughs> 완전 눈 뒤집고. 저는 배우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돼지감자군은 오른손으로 두툼한 엄지를 치켜들며 말했다. 아, 그래서 지금은 어디 가는 거죠? 일단 아까 거기서 묻어놓은 돈을 꺼내려고요. 빨간색 경차가 커다란 벚꽃나무 옆에 섰다. 나와 돼지감자군은 차에서 내렸다. 대단하다고 생각했다. 돼지감자군은 치밀했다. 생긴 거와 다르게 지능형 캐릭터다. 아마 돼지감자군은 여기서 나를 죽일 것이다. 그리고 진짜 나를 장기파리에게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고도 남을 인간이다. 나의 의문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며 다양한 가능성을 두고 끝까지 확인했다. 벚꽃마을 404호와 관련된 죽음에는 한 가지 가능성이 더 있었다. 단순한 사고사? 자살? 귀신에 의한 죽음? 앞서 언급된 가능성 말고 한 가지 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죽였다면 바로 타살 가능성이다. 그리고 민철과 상백의 죽음에 누구보다 가까웠던 사람이 있다. 바로 돼지감자군. 한 시간 전 벚꽃마을 404호. 아, 그 전에 왔던 사람들 죽었어요. 덤덤한 투로 대답했다.
네? 죽었다고요?
네.
그 뚱뚱한 사람도요?
돼지감자군을 말한 듯 했다. 아, 아니요. 그 사람은 안 죽었어요.
아, 그 사람이 제일 자주 와서 돈 받아갔는데. 그 전에 오신 분들은 다 죽었다고요?
아, 모르셨나 봐요. 그녀는 아무것도 몰랐다는 표정이었다. 근데 이상했다. 돼지감자군은 분명히 민철이라는 사람과 한번 와봤다고 했다. 그리고 권 사장을 비롯한 그쪽 조직원들도 그렇게 알고 있었다. 근데 돼지감자군이 자주 와서 돈을 받아갔다고? 권 사장이 벚꽃마을 404호에 가서 돈을 받아오라고 할 정도로 돈을 못 받았었는데?
이후 내 머리는 급속도로 굴러가며 한 가지 가능성을 기반으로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했다. 귀신으로 인한 죽음이 돼지감자군이 꾸민 일이라면 벚꽃마을 404호에서 지속적으로 돈을 받으며 그 사실에 접근 못하게 하려고 조직 내부의 벚꽃마을 404호 귀신 소문을 그가 퍼뜨렸다면 돼지감자군은 상백의 교통사고를 통해 퍼져있던 귀신의 존재 가능성을 확대시켜 나갔을 것이다. 그리고 민철과 상백의 죽음으로 더욱더 귀신을 믿게 만드는 것이다. 그렇게 벚꽃마을 404호에서 권사장 몰래 돈을 받으며 그렇게 지냈을 것이다. 그런 그에게 벚꽃마을 404호에 나를 보내는 권사장과 김사장의 내기는 심각한 걸림돌이었을 것이다. 귀신이 없다는 사실이 탄로날 가능성과 더불어 그곳에서 돈까지 받아오면 더욱 꼬이는 게 분명할 터였다. 그럴싸한 가능성이었다. 이미 내 머릿속에는 돼지감자군의 술에 취해 자고 있는 민철의 팔뚝에 인슐린 주사를 놓는 모습이 그려졌다. 옥상에서 담배를 피던 상백을 밀어서 떨어뜨리는 돼지감자군의 모습이 그려졌다. 어디까지나 가능성이었지만 이것은 그 어떤 가능성보다 정답에 가까웠다. 나는 외투 안쪽에서 그 여자에게 받은 칼을 꺼냈다. 그리고 돈을 꺼내려고 땅을 파고 있던 돼지감자군을 찔렀다. 돼지감자군은 쿨럭거리며 앞으로 꼬꾸라졌다. 나는 수차례 그의 등을 마구 찔러댔다. 돼지감자군의 등은 피와 땀에 젖어 축축해졌다. 나는 살인을 저질렀다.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돼지감자군이 나를 죽였을 것이다. 올라오는 역한 피비린내에 헛구역질이 나왔다. 돼지감자군의 등에 돌을 쏟아냈다. 숨을 가쁘게 몰아쉬었다. 토사물에는 돌돌 말린 종이가 있었다. 불길함을 느낀 나는 그것을 손가락으로 끄집어냈다. 돌돌 말린 종이를 조금씩 펼쳤다. 부적이었다.
이건 대체 뭐지? 의문과 함께 그녀의 키스가 떠올랐다. 몽롱한 기분에 입술이 자연스럽게 벌어지고 입안으로 뭔가 들어오는 게 느껴졌었다. 그건 혀가 아니었다. 이질적인 느낌에 눈을 떴고 키스를 하던 그녀의 얼굴이 보였다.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었고 눈동자는 보이지 않았다. 그 이후 정신이 희미해져 갔다. 옅어져가는 의식 속에 벚꽃마을 404호 베란다 창가에 있던 그녀의 어머니가 떠올랐다. 그때 나는 고개 숙여 인사를 했고 그때 어머니의 다리를 봤다. 다리가 없었나? 아니, 떠 있었나? 차갑게 식어가는 돼지감자군의 거대한 등 위에 벚꽃잎이 떨어졌다. 정말로 내가 귀신에 홀렸나? 언제부터였지? 악몽의 시작을 알리는 관사장의 한마디가 떠올랐다. 벚꽃마을 404호에서 돈 받아와.